랄랄라. 오늘은 어디 마을을 괴롭혀 볼까? 어디 한번 돌아다녀 볼까? 나는 세계 최고의 우주악당. 쉬.
저 좀비도 있어요.
오, 저기 내가 괴롭힐 마을 사람이 있군.
저기요, 저 좀비예요.
이야, 이 녀석.
좀비. 저기요, 좀비요. 저 좀비라고요, 좀비.
하하하하.
아니, 저 대왕 좀비라고요.
괴롭히는데 재미가 있는데? 자, 너 어디? 응? 날 이겨보시지. <laughs>
골렘 부활.
골렘이 부활됐습니다. 골렘이라고 내 상대가 될 소냐? 이 대포다. 뽕뽕뽕뽕.
몸빵 팅팅팅팅.
어? 전혀 안 죽잖아.
이거 풀방패인데?
왜 이렇게 세지? 이엽 창 지엽.
이거 풀방패야, 팅팅팅.
이따위 공격은 안 뜬다. 쭈!
와, 슈 날라갔습니다.
그래도 마지막으로 대포를 이렇게 여기 머리 쪽에 싸가지고 얘도 죽었어.
자, 그 다음 밤이 되었습니다. 죽은 우주 악당의 몸속에서 좀비로 변신하였습니다. 좀비 등장. 좀비는 골렘이 넘어졌다. 좀비는 골렘을 한 방에 푹 치고 이겼습니다. 아하하, 내가 좀비가 된 건 억울하지만 이렇게 파워가 세졌군. 자, 날 당할 자 누구냐?
얘도 좀비가 됐어.
영웅, 빨리 영웅 나와.
어? 빙.
어? 뭐가 출동했는데?
얘 고렘도 좀비가 됐어.
골렘도 같이 친구가 됐어. 야, 우리 이 마을을 처치하자. 넌 누구냐?
난 영웅이다.
영웅이냐? 영웅이면 다냐? 역! 제대로 안 나와. 나 떠다니는 것 같아.
글로미사일! 평평평평평평평.
와, 버버버버버. 그래도 좀비는 다시 일어났습니다. 더 센 무기 없어? 취아.
내가 더 센 거를 가져왔어. 자,
뭘 가져왔다는 거야?
띵, 고렘창.
그래?
고렘창.
취아. 자, 여기쯤에서 빨리.
잠깐 목을 잘라. 아이고, 아이고.
난 좀비로 있고 싶지 않아. 빨리 쓰러뜨려줘. <laughs> 뭐 하는 거야?
내가 다 했어.
손가락이 보여.
차! 좀비 사이트!
튀어.
글로우 미사일! 평평평평평평! 안 될 것, 대박!
크아! 좀비 미사일 당하겠다. 슈아, 퐁.
헛! 마지막이다! 푸!
아, 골렘도 죽었어. 아, 이렇게 저기 좀비와 골렘은 쓰러지고 마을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끝.